안녕. 안녕. 안녕, 안녕, 안녕. 어머야, 더워. 근데 있잖아, 배도라지즙을 다 먹어서 그때 같이 주셨던 양파즙? 일단 이거를 새로 시켰는데 그게 다시 올 때까지 이거라도 먹어야 할까 하고 가져왔는데 모르겠어. 어제 먹은 게 마지막 배도라지즙이었나봐. 진짠가? 어디 숨겨진 배도라지즙 없나? 제발. 없어. Try 해보라고? 네. 먹기 싫어. 먹어볼게요. 나 숨 안 쉰다. 하, 냄새 맡지 말자. 먹어볼게.
삼켜야지.
아!
숨 안 쉬고 먹으면 약효 떨어지는데. 배도라지가 그리워짐 부키면 킥.
잠깐만. 토하고 싶어.
멋있다 정부키.
아, 이건 아니잖아. 잠깐만.